동물님한테 공격하고 있는 것 같은데. 가시죠.
자, 갑니다. 네, 이거 끝나고 얘기해 드릴게요.
5, 4, 3.
딜러들은 해골 네모 먼저 빨리 치셔야 돼요. 붙여주시고 머리는 돌려주셔야 됩니다. 해골 네모 먼저 타깃 잡으세요.
형들 너무 붙어있으면 임페일에 다 날아간다. 봐봐. 마제스트님 살았네.
그 다음 네모.
딱장벌레 좀 잡아주세요.
보거스님 다 있어요.
죽으셨구나. 자, 오늘 좀 템포가 좀 빠르죠?
네모 잡혔으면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슬슬 가져갈 거니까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줘요. 이제 캐스터님들 슬슬 자리 잡아야지.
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조금 조금씩 갈게.
메뚜기 때 20초 남았습니다.
우리 보고스님 템 세팅이 조금 가벼운가? 만피가 또 중요한 거 알죠?
법사분 인기가 조금 적어서 그렇지.
아, 전멸 잘못 쓰셨구나.
영수님 쪽.
여기 맨날 죽으시는 분 있던데 10년님이셨나? 그 메뚜기 떼에서 항상 죽으시는 분이? 오늘은 죽지 마요.
메뚜기 때 올 겁니다. 확인하세요. 15% 남았어요.
자, 뛸게요.
나오세요.
조심하시고.
나오세요. 저거 딜하겠다고 붙어서 딜하지 마시고 중첩 걸립니다. 나오셔서 쫄딜 하세요. 쫄딜.
뚱띵걸님 죽으셨네요.
엘트르님 힐, 엔제르님 힐, 아, 마법사님.
여러분들 그 광도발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 거기 탱커 아무나 한번 진짜 광도발 가셔야 돼요. 그거 힐러들, 아, 법사들 잘 살려주세요. 자, 일단 충분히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. 그쪽.
아, 아직 완벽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구나. 아눕레칸에. 자, 우리가 또 오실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, 이 녀석이 메뚜기 떼를 쓰면요, 이 탱커가 달리잖아요. 그쵸? 왜냐하면 아눕레칸의 주변에 있으면은 메뚜기 떼라는 도트 데미지에 노출이 돼요. 그러면 그게 틱당 한 1500에서 2000 정도 들어옵니다.